네, 안녕하세요. 우제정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이 롤러코스터를 타볼 건데요. 제가 만든 겁니다. 네, 만든 시간 1시간 30분 넘었습니다. 더 탑승비 무료입니다. 네, 가보도록 하죠. 오, 지금 바퀴라, 네, 올라가고요. 바퀴라서 시끄러운 겁니다. 네, 이렇게 됩니다. 올라가고 옆으로 지그재그. 저기가 제일 찬스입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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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간다! 너무 빨라. 땅땅땅. 슈 올라갑니다. 네, 이렇게 하고요. 딱, 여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끝납니다. 네, 이거 쉬워 보이지만 제가 만든 시간이 몇 시간인지 아세요? 완전 힘듭니다. 이거는 오류 때문에, 에러 때문에 앞으로 한 칸만 눌러주시면 갑니다. 아, 잠깐만, 못 꼈어. 못 꼈어. 네. 자, 이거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그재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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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재그는 너무 빨라 스타일이에요. 자, 이건 저도 이길 수 있습니다. 스피드를. 근데 이건 느려요. 이거 좀 있으면 나오겠죠? 이렇게 제가 하나를 더 만들었습니다. 여기다가 이걸 설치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럼 못타요. 네, 끝나는 겁니다. 그래서 내리게 되겠죠, 자동으로. 네, 제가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보기 누르시지 마시고 이 최대로 높일 거예요. 봐봐요. 그죠? 네. 아, 조금씩. 아, 스킨이 왜 이러지, 근데? 아, 소리가 좀 컸었죠? 죄송합니다. 네, 자, 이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안 타죠? 한번 진짜, 나 타야겠다. 진짜 탈 겁니다. 진짜. 저 탔죠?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앞으로. 어허. 어허. 여기서 스피드가 좀 줄어드는 거예요. 자, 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 따닥따닥따닥. 네, 자동으로 내려주는 좋은 기능을 가진 마인크래프트. 이 맵을 주고 싶지만 못 주는 마인크래프트 였습니다. 네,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많이 많이. 안 누르신 분들이 아직 100만 명이나 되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요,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이거 만드는 법은 이렇게 합니다. 일단은 이렇게 두 개 설치해 주신 다음에 여기 두 개, 두 개, 여기 이렇게 계속 연결해 주시면은 재미있는 롤러코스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아, 시끄럽다. 바퀴라 진짜 너무 시끄럽습니다. 일단은요. 마지막으로 한 번만 타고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1시간 30분 동안 만든 거예요, 이거. 그냥 팍팍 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속도까지 다 봤어요. 특히 이게 자, 갑니다. 스피드를 한 번 더 해주고. 아, 진짜 귀찮았다. 야. 라라라라. 라라라라. 이렇게 끝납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, 꼭 약속이에요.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